안녕하세요. 그림이네입니다. 오늘은 강렬한 오렌지색의 나리꽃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버카스텔 백십일 번과 백십오 번으로 기본톤을 깔아주었습니다. 자, 이 나리꽃의 꽃잎은 동글동글동글 굴려가지고 색연필을 굴리는 것보다는 이렇게 쫙쫙 펴가지고 이 스트레이트 라인을 많이 사용을 했어요. 그리고 이 꽃잎을 보시면 이렇게 둥글게 밖으로 휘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안쪽에 하고 이 끝쪽은 좀 강조를 해주시고 대신 이 가운데를 살짝 밝아서 이렇게 휘어진 느낌을 내주셔야 해요. 이 꽃술이 이 꽃잎 색보다 살짝 진해요. 그러니까 뭐 특별하게 남겨두시거나 그러지 않으셔도 괜찮고 그냥 같이 쭉 칠하시고 나중에 그 위에다 칠하셔도 되는데, 음, 스케치 두 번 하기 힘드시니까 우선 저렇게 선으로 그어주었습니다. 꽃잎을 보면 이게 구불거린다든지 이게 직선이라든지 그 결이 보이잖아요. 그 결대로 색연필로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중간 톤을 살짝 넣어주고 있어요.
자, 얘는 백칠십 번입니다. 굉장히 자연스러운 초록색이죠. 이 몽우리에는 이 잎사귀 색과 그리고 이 꽃의 색이 다 같이 들어가죠. 자, 이 줄기는 이백팔십삼 번으로 깔고 나중에 백칠십육 번으로 강조해 주었습니다. 굉장히 줄기가 진해요. 자, 잎사귀를 백육십팔 번으로 지금 깔고 있는데요. 이 잎사귀가 뾰족뾰족한 게 그렇게 특별하게 묘사할 게 있진 않아요. 그러니까 가운데 살짝 밝은 색의 라인이 있고 양쪽으로 색이 들어가는데요. 음, 굉장히 쉬워요. 그래서 잎을 조금 많이 그렸습니다. 자, 꽃술 윗부분은 굉장히 어려워 보이긴 하는데요. 그냥 저는 이백이십오 번으로, 음, 이렇게 자잘자잘한 꽃 파마 말듯이 그렇게 살짝살짝 꼬불꼬불하게 올려주었어요. 자세하게 묘사를 한다기보다는 이렇게 느낌을 내주는 방향으로. 자, 빨간색처럼 보이는 이 색은 이백십구 번입니다. 분리해 주시거나 그리고 굉장히 진한 안쪽을 강조할 때 이 색을 사용을 했어요. 자, 얘는 백팔 번인데요. 노란색으로 전체적으로 쫙 깔아주었어요. 깔기 전과 후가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잎사귀에 강조하는 부분은 백칠십사 번으로 넣어주었습니다.
자, 얘는 백십칠 번입니다. 사실 오렌지색을 있는 대로 다 꺼내서 번갈아 가면서 넣어 주었어요. 자, 이 꽃 안쪽에 있는 점은, 어, 스테들러 칠십육 번으로 넣어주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이제 검붉은색이거든요. 굉장히 검은색으로 보이는데 검정으로 넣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 것 같아서 이 색깔로 넣어주었습니다. 이 동글동글 살짝 이렇게 튀어나오듯이, 이게 점 튀어나온 것처럼 살짝 튀어나오듯이 그렸어요. 자, 다시 한번 색을 쫙 깔아주시고 전체적으로 강조를 해주면서 이제 밀도를 쌓고 있습니다. 자, 꽃술을 다시 한번 강조해 주었어요. 항상 말씀드리듯이 이 꽃술은 굉장히 진하고 강조를 해줘야 이 꽃 전체적인 분위기가 확 살아나요. 자, 전체적으로 강조할 부분 강조하고 깔끔하게 정리하면서 마무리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